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비에이치아이라는 종목인데요. 네, SMR이죠. 네, 같은 원전 섹터에 있는 종목이고, 제가 뭐 현대건설, 뭐 계속 한전기술, 두산에너빌리티 뭐 이런 종목들 계속 안내드리면서 제가 이제 비에이치아이 영상 올려드리는데, 비에이치아이는 제가 일단 먼저 말씀드릴게요. 일단 금요일날 선택한 종목이에요. 아, 이거는 자리를 잡아야겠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선택해서 실제로 지금 이 멤버십 전략방 안에서는 이미 매수 타점이 나간 종목입니다. 네, 매수 타점 나간 종목이고, 저 이 매수 타점을 왜 잡았느냐? 아직 안 올랐어요. 진짜 웃기게도 아직 안 올랐어요. 그런데 수급이 나쁘냐? 절대 아닙니다. 네, 수급이 나쁘냐? 절대 아니에요. 지금 수급 들어와요. 개인 투자님 물량 지금 계속 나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계속 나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얘네가 지금 이쪽에서, 그러니까 누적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3개월 놓고 보면은 지금 외국인 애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럼 월봉으로 이 3개월을 잡으려면은 지금 요거, 그리고 요거 윗꼬리, 그리고 쫓아가고 있는 양봉, 이렇게 세 개잖아요. 여기서 외국인하고 기관 애들이 들어왔단 말이야. 근데 기관 애들 들어온 거 사실 많진 않아. 근데 외국인 애들이 많이 들어왔어. 지금 원전 SMR 섹터를 지금 들어올리는 주력적인 팀 애들이 사실 외국인이에요. 유일하게 현대건설만 기관이 잠가놓은 물량이 많아서 기관이 좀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한전기술, 현대건설 뭐 다 해가지고 어떤 종목이든 누구 눈치 봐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뭐 오늘은 네가 대장이니 내가 대장이니 해봐야 어찌됐든 두산에너빌리티가 대장인 건 변함이 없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쪽에서 양봉을 한번 빵 쏘아 올려주면서 얘가 박스권을 넘어가면서 공매도들이 이제 환장의 환매쇼를 시작하자마자 순차적으로 지금 현대건설, 한전기술에서 장대양봉이 떴어요. 그래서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서도 잘 보세요. 6월달 고점이 갱신된 상황이에요. 갱신되어 있어요. 자, 현대건설, 네, 진즉 갱신했죠. 네, 몇 거래일 전에 이미 갱신돼 있습니다. 양봉 한 방으로 뚫어버렸어요. 자, 비에이치아이. 자, 6월달 고점이라고 해야 되는데 얘는 6월달 고점이 지금 여기에 있어. 두산에너빌리티 마냥 한 방 더 올려준 구간 있고 지금 멈춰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얘는 어디가 타겟이겠어? 이제 요쪽 라인 일단 타겟으로 놓고 넘기려는 건데, 문제는 비에이치아이가 여기를 넘기는 순간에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네, 역사적 신고입니다. 또 결국 신고 라인으로 간다는 거지. 그리고 이미 요 윗꼬리를 지금 덮어가고 있는 와중인데, 이 덮어가는 과정 중에서도 기관하고 외국인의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거는 얘가 결국 이 고점을 갱신하는 양봉, 이런 식의 월봉이 1월 달에 나와야 되는데 지금 순차적으로 장대 양봉을 쏘아 올리는 구조죠. 지금 원전 섹터가. 그럼 지금 여기서 비에이치아이가 지금 앞쪽에, 그러니까 1월 5일 이후에 지금 장대 양봉이 있어요, 없어요? 이거 지금 고작 고점이라고 해봤자 8%짜리고요. 바로 눌려가지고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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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해서 계속 뭔가 매도세의 괴롭힘을 당하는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이쪽에 걸려있는 거 매물 해소를 계속 하고 있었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들면서 볼린저 밴드 넘기기 시작했어. 그럼 여러분들 자, 주봉이 윗꼬리로 죽을 것 같았는데 분명히 비에이치아이 윗꼬리로 죽을 것 같았어. 근데 살렸단 말이야. 예, 뭐 월화수목 진짜 짜증났죠. 월화수목 진짜 짜증났는데 어쨌거나 금요일 하루 만에 주봉을 살려놓고 볼린저 밴드 위쪽에다 갖다 붙여놨어요. 그럼 요 다음 비에이치아이 상황이 뭐냐? 요 가능성이 아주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눌림목 나오고 뭐하고 해서 볼린저 밴드에다 딱 붙여놨을 때 꽝꽝 하고 뚫어 올리는 이쪽 구간 여기서 잡혀버리면 단발성으로, 그러니까 뭐 중장기로 넘어가는 거 절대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하지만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 단발성으로 움직여 줬을 때 우리가 판단을 해야 돼. 중장기로 넘어갈 것이냐 아니면 단기적으로 정리할 것이냐. 저는 개인적으로 슈팅에선 정리가 맞다라고 생각해요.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서. 왜냐? 일단 시가총액입니다. 일단 시가총액이 어때요? 지금 상당히 낮죠. 물론 막 이럴 땐 더 낮았어 하실 수 있는데 뭐 그렇게 계산하지 마시고 지금 1조 8천억밖에 안 돼요. 시총이 낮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서는 안쪽에서 움직이는 애들이 쥐락펴락이 쉽습니다. 쥐락펴락이 쉬워가지고 여기서도 보시면 지금 주봉상으로 21선을 깨고 내려가서 몇 주가 멈춰 있었는데 요거를 단 일주일 만에 다시 볼린저 밴드 상단으로 복구를 시켰어. 그 다음에 3주 동안 찍혀 눌려집니다. 3주 동안. 맞아 이거? 3주 동안 여기서 누르는 게 맞아? 볼린저 밴드 위쪽에서? 심지어 재돌파 시도하는 척하면서 또 누르고 또 누르고 그러더니 여기서 주봉 살려놨다? 이 정도로 안쪽에서 움직이는 애들이 좌지우지하기가 너무 좋아. 솔직히 여러분들 한전기술 정도만 돼도요. 시가총액 5조 원만 돼도 그냥 이런 진짜 이렇게 들어올릴 수 있어요. 이게 뭐야 싶을 정도인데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가능해. 왜 안 돼? 근데 오죽하겠어. 오죽하겠어요 얘는. 심지어 지금 얘가 어때요? 지금 이쪽 박스권 라인인데 저점은 조금씩 올리고 있지만 어쨌든 상방이 뭔가 막혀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는데 하방을 열진 않았어. 왜냐면 여기서도 하방이 열렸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었는데 곧장 되돌림이 이렇게 강하게 튀어나와줬잖아. 30% 가까이 올려버리면서 다시 하방에도 상방으로 한 방에 꺾죠. 운전으로 따지면 핸들을 갑자기 확확 꺾는단 말이야. 그럼 이쪽에서도 단기적으로 얘가 쏘아 올리는 주봉이 하나 나왔을 때 여기서 핸들을 이렇게 꺾지 않을 거란 보장이 없어요. 물론 뒤쪽에서 또 가. 어차피 원전 모멘텀이 그냥 올 한 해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모멘텀이기 때문에 또 가. 또 가는데 이건 좀 속상할 수도 있어. 아, 이거 좀 세게 누를 수 있겠구나. 이거를 우리가 염두를 하는 겁니다. 좀 세게 누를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눌러도 그냥 좀 지겨운, 그러니까 박스권이 지겨운 거지 정말 치명적으로 갑자기 뚝뚝 떨어지면서 막 사람 겁주고 이런 모습이 나오는 게 아닌데 비에이치아이는 그게 가능하단 말이야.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얘네가 매도 타점, 그러니까 올리는 애들이 박스권 넘긴 다음에 솔직히 뭐 지금 요 구간에서 이거 안 보이는 자리까지 당겨놓겠지만 올려놓고 나서요, 매도 타점 꽝 잡아버린 다음에 눌러놓고 여기서 재매수 타점 들어가도 이상할 게 없다라는 거야. 충분히 핸들링이 가능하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움직임이, 아니 여기서 윗꼬리 잡고 여기까지 누르면요, 이거 누가 봐도 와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싶거든. 막상 보면 어때요? 거래량이 없어요. 거래량이 없어요. 그러니까 흔들리는 게 뭐냐면 이런 음봉 같은 거 나와도 거래량이 아예 말라버렸거든. 그래서 사실 흔들릴 이유가 없었단 말이야. 근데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했어요? 3주 동안 옆으로 갔잖아. 3주 동안 옆으로 가잖아. 이러면 돌아버린다고. 안 되겠다. 잘랐는데 갑자기 양봉 확 들어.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이거 볼린저 밴드 상단 건드렸으니까 이렇게 될 수 있잖아. 들어가고 싶은데 3주 연속 음봉. 아니 뭐 오르고 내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3주 연속 음봉. 매도세가 계속 떨어지고 있었다라는 거야. 그럼 얘는 어떤 걸 해소했느냐? 이쪽 권역 물량을 여기 3주에 해결해버린 거예요. 이거 양봉 하나로 정리 못했던 거 나머지 짜투리도 여기서 싹 다 정리해버린 거야. 그 다음에 눌러놓고 이제 다시 가려고 각 잡았죠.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흔드는 구간이었지만 여기는 N자 구간이라는 거예요. 여기는 또 반대로. 거래량이 어때요 지금? 계속 안 나오고 있죠. 계속 안 나오고 있어요. 물론 이제 뭐 현대건설이나 한전기술이나 이런 애들도 월봉으로 보면 거래량이 안 나왔는데 사실 주봉으로 보면 거래량이 좀 실렸단 말이야. 현대건설도 실렸어요. 주봉으로 보면. 월봉으로 봤을 땐 별 볼 일 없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도 주봉으로 보면 그래도 평상시보다는 지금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려고 하고 있죠. 예, 여기 갱신 못했지만 아직. 그럼 BHI는 뭐다? 아직 거래량도 동반되지 않았어요. 그럼 상승 이전이라는 겁니다. 상승 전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봉으로 아래로 꼽는다? 그거 우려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왜냐면 얘가 어설프게 움직이다 갑자기 꽝꽝 이렇게 떨어지더라고. 막 이렇게 막 3주씩 떨어지더라고. 우려하시는 분들 계세요. 저도 알아. 그런데 글쎄요, 얘네들이 지금 요 3개월 동안 뭐 월봉 3개 동안 지금 물량 잠가놓은 걸 감안했을 때, 이쪽에서 물량 잠근 걸 감안했을 때 윗꼬리 부분도 얘네가 물량을 잠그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윗꼬리라는 건데, 그 뒤에 양봉은 지금 그 윗꼬리를 덮으면서 쫓아가는 양봉이 떴단 말이야. 근데 거래량 안 붙었어. 이거 윗꼬리조차 물량을 잠그기 위해서 띄워놓은 윗꼬리라는 거야. 그럼 추후 움직임이 어떻게 나오겠어? 장대 양봉이 숨어있다라는 거야. 일단 그 양봉 보고 판단을 하자는 거지. 그 양봉을 봤을 때 이 시총에서 주는 움직임 때문에 움직임도 당연히 세게 나오겠죠. 나올 거면 막 이런 식으로 막 장대 뭐 꽝꽝 뛰어버리겠지. 이렇게 막 들어버리겠지. 그런데 거래량이 실려서 올라갔는데 그 거래량이 이제 물량을 걷어내면서 막 익절 물량, 손절 물량, 본전 물량 싹 다 받아내면서 가는 거냐, 내지는 이거 올리던 애들이 일부 물량 수익 실현한 거냐. 이거를 한참 위쪽에서 판단한 다음에 얘가 세게 눌릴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그냥 전략 매도로 정리하는 거예요.
괜찮아. 어차피 세게 누를 거잖아. 다시 들어가면 돼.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럴 때 꽝 하고 눌렀을 때 여기서 들어갔으면 요 자리, 그러니까 요쪽 라인이죠. 자리라기보다는 요쪽 라인에서 들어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때 당시에 장기평 깨고 내려가서 애가 횡보하고 있는데 여기서 들어갈 수 있겠어? 심지어 윗꼬리로도 다시 내려오고 이러고 있는데, 근데 막상 보면 여기 들어가야 되는 자리였어. 막상 지금 와서 보니까 들어가야 되는 자리였어. 이럴 때 순간적으로 툭 깨지는 자리도 아니 막상 보니까 당시엔 들어가야 되는 자리였단 말이야. 이런 자리가 또 등장한다라는 거야. 올라간 다음에도 이쪽에서 또 등장시킨다라는 거야. 계속 그거를 반복하고 있으니까. 계속 반복해요. 찍어 누르고 들어올리고, 찍어 누르고 들어올리고, 찍어 누르고 들어올리고. 근데 이번에는 상승폭이 너무 낮았네? 너무 낮았죠. 그나마 이쪽에서 살짝 돌파 나왔다는 거 감안하면은 없죠. 근데 위쪽으로 당겨지고 있죠. 계속. 이렇게 수렴 찍다가 갑자기 확 들어올리는 거, 이 방식 누가 채용했느냐? 현대건설이 채용합니다. 이쪽에서 채용한 거예요. 그대로 채용해서 들어올리죠. 지금 요게 안 나왔어요. 비에이치아이는. 그렇기 때문에 비에이치아이 지금 우리가 이쪽에서 나오는 장대 양봉, 그러니까 장대 양봉 플러스 그냥 일반적인 좀 평범한 양봉 있죠. 그냥 뭐 6, 7%짜리 뭐 요런 거, 딱 4%, 막 6%, 8% 이런 거, 이런 거 양봉 한 두 개 정도에다 장대 양봉 하나 정도는 우리가 이쪽에서 체크한 다음에 매도에 대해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저는 65,900원 이쪽 라인이신 분들도 수익률 넉넉히 챙겨서 나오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뭐 기다린 기간에 비해서 내가 좀 수익률 너무 낮게 잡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연속으로 그냥 복리의 마법으로 그냥 양봉 띄워버리잖아요. 지금 신고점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가봐야 알아요. 가보니까 아 저기가 단기적으로 얘가 고점 형성하는 자리구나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제가 생각하는 단기적인 고점도 지금 이 화면 안에서 담을 수가 없는 자리에 위치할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전략방에서 제가 항상 이렇게 안내를 드리잖아요. 제가 지금 막 종목들 막 정리해가면서까지 지금 비에이치아이를 들어갔단 말이야. 예, 지금 비에이치아이를 원전주에서 심지어 한전기술하고 두산에너빌리티 가지고 있는 중에도 얘는 좀 단기성으로 좀 볼 수 있겠다 해가지고 탄력 좋게 나오겠구나 해가지고 바로 교체 매매 들어갔거든요. 여러분들 송기훈 대표 따라서 비에이치아이 매도 타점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신청 끝납니다. 저는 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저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따라오기만 하셨을 때 제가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수 있는 겁니다. 특히나 시총 작은 종목들 위로 막 펌핑 나오고 아래로 갑자기 눌리고 이거 뭐 일상 다반사예요. 늘 있던 일이야. 앞으로도 있을 거야. 근데 문제는 이번 턴은 올려주는 턴이란 말이야. 올려주는 거 눈으로 확인해야지.
그쵸? 당연히 비에이치아이도 제가 장중에 계속 브리핑 해드릴 거고, 원전 쪽 관련주들은 제가 계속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고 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 비롯해서 뭐 현대건설, 한전기술 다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 제가 계속 안내드렸었던 고점 갱신의 시나리오를 다 쓰고 있고, 제가 또 한 종목 또 추가적으로, 근데 요 종목만큼은 일단 단기적으로 대응이 필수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비에이치아이 송기훈 대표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비에이치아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